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영학 엠비에이 공박사입니다. 오늘 공박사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K뷰티의 선두주자 바로 에이피알인데요. 에이피알은 최근 K팝, 환한령 해제, 중국 내수 부양 등등 K뷰티 관련주로 강력하게 부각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미국과 일본, 유럽 등 글로벌 이십칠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이천이십오 년 매출이 드디어 일조 클럽에 가입이 되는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다. 영업이익도 천팔백억에 이른다. 그뿐만 아니라 기관과 외국인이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다. 이런 종목이 바로 에이피알인데요. 에이피알은 상당히 재료도 많고 실적도 호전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수급까지 좋은 종목이다. 그래서 공박사가 가지고 왔고 우리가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될 종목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일 초의 힘 좋아요가 공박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큰 힘. 자, 영상을 충분히 보시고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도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이피알 오늘도 좋은 내용이 나왔는데 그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에이피알이 뉴욕 타임스퀘어 엘에이 중심가에서 메디큐브 캠페인을 전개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광고판이라고 하죠. 타임스퀘어의 중심가. 여기서 에이피알이 광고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로레알 출신 비욘세 메이크업 아티스트와 손을 잡았다. 내용을 보면 에이피알이 이미 얼마나 글로벌 기업인지 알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오늘 나오면서 에이피알이 상당히 강세를 보였는데요. 오늘 가격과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현재 천칠백 원 올라서 육만 팔천육백 원, 천팔백 원 올랐네요. 자, 장중에 칠만 천사백 원까지 갔다 왔죠. 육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아직 장이 끝나려면 조금 남았는데요. 오늘 장중에 이렇게 신고가가 나면서 그동안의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모양입니다. 최근에 살짝 이, 삼 일 조정을 받았는데 오늘 바로 올라왔습니다. 그만큼 수급이 좋고 회사 내용이 좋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럼 여기서 에이피알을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자, 차트를 조금 크게 보면 이렇는데요. 최근 들어서 자, 육만 칠, 팔천 원에서 계속 횡보하는 양상을 보였죠. 그러면서 오늘 십일선 부딪히면서 다시 올라오는 이런 모양 보였습니다. 그래서 육만 칠, 팔천 원 선에서의 단기 지지력은 최근에 한 십 일 동안 확인이 됐다. 그리고 오늘 돌파하기 위한 시도가 있었는데 일단 물량 소화를 위해서 장중에 눌림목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이 선은 지켜진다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내일도 이 선에서 달, 다시 돌파를 위한 시도가 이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내일 이렇게 지지선 부근에서 매수를 들어간다. 자, 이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장중에 잘 들어오셔야 돼요. 이렇게 막 따라다니면서 추격 매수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추격 매수 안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한다? 철저하게 저점 매수, 눌림목 매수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장중에 공박사가 타이밍 잡아들 때 잘 따라오셔야 된다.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바로 타이밍이죠. 종목보다 더 중요한 게 타이밍입니다. 언제 사서 언제 파느냐가 핵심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타이밍 잡기 힘드시잖아요. 사기만 하면 내린다, 팔면 오른다, 이런 분들 하소연 많이 하십니다. 그런 분들은 본인이 직접 언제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하루 종일 모니터 보고 폰 쳐다보고 일도 못하고 이렇게 계실 필요 없다. 공박사가 타이밍을 철저하게 저점에서 잡아드리니까 공박사의 타이밍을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공박사 타이밍을 어디서 잡느냐? 자, 영상은 종목 추천의 성격이지만 실시간 소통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공박사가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을 위해서, 실시간 타이밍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소통방에서 공박사가 실시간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아드린다. 자, 타이밍 잡기 힘드신 분 무조건 공박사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셔야 되고요. 특히 이천이십사 년에 장이 어려워서 돈을 꼬라서 본전 좀 찾아야겠다는 분들, 간절하게 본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소통방 들어오셔야 됩니다. 공박사가 본전 찾아드립니다. 그러니까 소통방 들어오셔야 돼요. 자, 이 소통방에서 공박사의 실시간 매매 타이밍도 잡고 종목 추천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무조건 소통방 들어와야겠죠. 자, 그럼 여기 소통방은 어떻게 들어오느냐? 자, 들어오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은 이런 댓글창이 있는데요. 자, 이 댓글창에 공박사가 소통방을 링크해 놨습니다. 이게 바로 소통방입니다. 자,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 매매 타이밍 잡고 종목도 받으시고, 특히 타이밍 잡으실 때 혹시 일한다고 놓칠 수 있으니까 꼭 알람을 켜 놓으셔야 됩니다. 알람 소리 듣고 매수 타이밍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박사가 무료로 운영한다. 돈 안 받아요. 돈 안 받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최소한 구독과 좋아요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 일 초, 좋아요 일 초 해봤자 이 초입니다. 클릭 클릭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공박사한테 영상 제작에 힘이 되니까 클릭 두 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 가지 양해 말씀을 드리면, 자, 공박사 소통방이 무료로 운영이 되고 수익률이 상당히 좋다 보니까 영상을 업로드하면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적정 인원이 채워지면은 소통방이 문을 닫습니다. 그러니까 문 닫기 전에 빨리빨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지금 소통방 인원이 많이 안 남았어요. 몇 자리 안 남았으니까 빨리빨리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댓글창, 영상 밑에 댓글창이 있습니다. 자, 들어오는 방법까지 설명드렸습니다. 다시 에이피알 넘어가겠습니다. 자, 에이피알과 관련된 내용은 최근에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중요한 것만 몇 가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월 십일일에 이런 내용이 났죠. 에이피알이 해외에서 압도적 성장을 하고 있다. 공박사가 방금 전에 이십칠 개국 수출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내용 보겠습니다.
자, 화장품과 미용기기 회사 에이피알이 올해 해외에서 칠십오 퍼센트, 특히 북미에서 백 퍼센트의 압도적인 성장을 기록할 것이다. 목표 주가 팔만 팔천 원. 에이피알은 특히 뷰티 미용기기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강점이다. 화장품과 미용기기를 같이 합니다. 지난 블랙 프라이데이에서 기록적인 매출을 달성했다. 당시 유입된 트래픽이 쇼핑 시즌 이후에도 꾸준히 유지되고 있다. 일본에서도 뷰티와 디바이스 모두 상위 랭크를 기록했다. 미국, 일본 다 점령하고 있습니다. 자, 에이피알 올해 실적을 하나증권은 매출액 구천구백억으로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영업이익은 천팔백억으로 사십구 퍼센트 급증할 것으로 전망했다. 어마어마하죠. 제조기업이 이런 실적이 잘 안 나옵니다. 자, 화장품과 디바이스의 해외 매출이 칠천억으로 칠십오 퍼센트 성장. 해외 매출 비중이 무려 칠십 퍼센트다. 특히 북미와 일본 중심으로 오프라인 진출도 가속된다. 이런 내용들이 최근 에이피알을 계속해서 부각이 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대단한 기업입니다. 자, 바로 이틀 전에 삼월 십칠일인데요. 자, 이제 전체적으로 증권사들이 줄줄이 눈높이를 상향했다. 아까는 하나증권이었죠. 자, 내용 보겠습니다. 자, 에이피알 올해 매출이 일조, 영업이익 사십 퍼센트 성장. 대단합니다. 자, 올해 에이피알 일본 매출이 칠백억 이상, 미국 매출이 삼천억 이상, 해외 비투비 매출이 천이백 이상. 자, 미국과 유럽, 일본에서 성장률이 상당히 크다. 자, 유럽 이십칠 개국에 모두 진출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에이피알은. 자, 이런 내용들이 계속 나오면서 에이피알은 특별히 조정 없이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주일 정도 옆으로 기면서 물량 소화 과정을 거쳤죠. 그러면서 오늘 다시 장중 신고가가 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났던 내용인데요. 십이월 삼일에. 자, 화장품에서 피디알엔이 상당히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피디알엔. 여기에 에이피알이 뛰어들었다. 자체 기술로 시장 판도를 바꾸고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이 내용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이피알이 선보이는 피디알엔 제품이 기존 제품과 다른 점은 자체 개발 공법과 자체 생산 시설을 동시에 확보했다. 그래서 기존 제품보다 순도가 높고 경쟁력 있는 가격을 가지고 있다. 자, 피디알엔이 뭐냐? 피디알엔과 피엔은 연어나 송어의 정액이나 정수에서 유전자 조각을 추출해 만드는 물질로 항노화 신소재로 불리는 조직 재생물질이다. 두 물질 모두 재생 및 항염 효과가 있고 유사한 생산 프로세스를 거친다. 이천팔 년 국내에서는 식약처 허가를 받으면서 등장했습니다. 최근에 피부 재생 원리를 활용한 미용 효과가 알려지면서 관련 뷰티 제품이 속속 등장하고 있는데 상당히 핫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성분이에요. 피디알엔이. 자, 해수부 발표에 의하면 피디알엔 관련 글로벌 시장 규모는 올해 칠십육억 달러, 약 십 조입니다. 무려. 전체 피디알엔 시장이 십 조고 뷰티 시장에서만 이천삼십 년까지 이조 원을 넘어선다. 이 시장에서 에이피알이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압도적인 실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에이피알은 무조건 우리가 매수합니다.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 자, 아까 기관과 외국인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수급 한번 볼게요. 자, 수급 이십오 년 이월부터 삼월 이십일까지 한 달인데요. 기관이 삼십사만 줄 샀다. 계속 샀습니다. 외국인은 오십사만 주 샀습니다. 계속 사고 있어요. 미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기관 중에서 어디가 샀는지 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기관 중에서도 연기금이 무려 이십칠만 주 거의 매일 사고 있어요. 연기금은 중장기 투자를 위주로 합니다. 그러니까 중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도 에이피알은 성장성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펀드를 운영하는 투신에서도 사고 있다. 자, 보험도 사고 있다. 금융투자만 조금 팔았는데요. 금융투자는 규모가 작습니다. 연기금, 투신, 보험이 다 사는 주식 바로 에이피알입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자, 오늘 육만 칠천, 팔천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요. 고점 칠만 천사백 원 찍고 살짝 밀렸습니다. 자, 장중 고점을 찍고 물량 소화 과정에서 밀렸고요. 자, 그렇지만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붕괴되지 않고 옆으로 기면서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N자 상승인데 두 번째 줄이 상당히 완만한 N이 나옵니다. 이런 N이 아니고, 자, 이런 N이 나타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모서리에서 매수를 한다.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다. 자, 보시면은 이런 N자가 나오는데 여기가 바로 매수 타이밍이죠. 자, 조만간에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날아가기 전에 오른쪽 N자 모서리에서 우리가 매수합니다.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잡아드린다. 자, 여러분들이 아무리 사고 싶어도 이렇게 추격 매수하거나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면 내리는 거예요. 팔면 오르고, 공박사는 철저히 저점 매수, 눌림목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공박사 타이밍을 따라오시면 됩니다. 어디서? 소통방에서. 영상 밑에 댓글창에 링크 해놓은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알람 켜놓으시고 공박사 타이밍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혼자서 성급하게 매수하시면 안 돼요. 철저하게 저점 눌림목 매수 들어가야 됩니다. 자, 소통방 여러분들 무조건 들어오셔야 돼요. 자, 오늘은 에이피알 다시 보겠습니다. 자, K뷰티 시장의 선두주자고 올해 드디어 매출 일조 클럽에 가입한다. 영업이익도 천팔백억이다. 미국, 일본을 비롯해서 글로벌 이십칠 개국 모두 수출한다. 기관과 외국인이 미친 매수를 하고 있다. 특히 연기금이 많이 사고 있어요. 자, 이런 회사가 바로 어디다? 에이피알이다. 우리에게 수익을 내줄 종목입니다. 내일 소통방에서 무조건 매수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